쥐젖, 왜 자꾸 늘어날까? 구독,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 쥐젖은 의학적으로 연성섬유종이라고 불리는 양성 피부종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와 Mayo Clinic은 쥐젖이 암과는 무관한 비암성 병변이라고 분명히 설명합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반복적인 마찰입니다. 실제로 에이에이디는 쥐젖이 목, 겨드랑이, 가슴 아래, 사타구니처럼 피부가 스치는 부위에서 흔히 나타난다고 명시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인은 대사 변화입니다. Cleveland Clinic과 여러 피부과 연구에서는 비만, 인슐린 저항성, 당뇨 위험이 높을수록 쥐젖 발생률이 증가한다는 결과가 반복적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 체중 증가나 호르몬 변화가 있을 때 갑자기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쥐젖은 자연적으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에이에이디와 Mayo Clinic 모두 저절로 사라지지 않으며 제거해야 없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제거 방법은 피부과에서 시행하는 냉동치료, 전기소작, 레이저, 절제술 등이 있고 시술 시간도 매우 짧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집에서 뜯거나 실로 묶어 제거하는 행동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는 출혈, 감염, 흉터 위험 때문에 자가 제거는 금물이라고 명확히 경고합니다. 새로 생기는 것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체중을 관리하고 목걸이나 옷의 과한 마찰을 줄이며 땀이나 습기가 많은 부위는 자주 씻고 건조하게 유지하면 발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쥐젖이 갑자기 커지거나 색이 변하고 통증이 생기면 다른 질환과의 감별이 필요하기 때문에 피부과 진료가 권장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